공통영어 미래엔 김성현 이거의 삼 번 보자. When I arrived, 내가 도착했을 때. 어디에? Auntie's place, 고모의 장소니까 고모의 집에 도착했을 때 I was shocked, 나는 뭐 했습니다? 충격받은 게 되겠지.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 나오는 거고 충격받았는데 왜 받았대? See, 봤기 때문에. How thin 의문사 뒤에 난티타마가 할아버지지. 난티타마가 how thin 얼마나 야위었는지 의문사 겸 보어로 쓰이는 게 되겠네요. 여기선 얼마나 야위었는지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난 충격받았습니다. Look, Nanti, 할아버지 한번 보세요 라고 내가 말했습니다. I'm not taking you anywhere. 그치? 나는 뭐 하지 않을 거다? 데려가지 않을 거다. 너를 어디로도 데려가지 않을 것입니다. You could die. 넌 죽을 거예요. On me. 내 앞에서 죽을 거다. 나니는 그래서 할아버지 looked at me. 나를 보았습니다. In anger. 화가 나서 나를 쳐다봤습니다. You want me to die. 그치? 너는 want 목적어 to부정사 나온 구문이지. 너는 내가 죽는 것을 원하냐? Here 여기에서 in this room 여기 이 방에서 내가 죽기를 원하느냐라고. Looking at these four walls. 그치? 보면서 분사구문이지. At these four walls 이 사방에 네 벽에 그 사방에 뭐 벽을 보면서 보면서 내가 죽기를 원하냐. When the wa, 와카파파는 와카파파가 is not yet finished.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았을 때 않았던 지금 이때 내가 이 벽 보면서 죽기를 원하냐 이거지. 말이 좀 떠듬떠듬 나오네. So looking at these four walls when the Wakapapa is not yet finished 해서 와카파파가 아직 끝나지 않은 이때 그 다음에 뭐 이 네 개의 벽을 보면서 내가 여기서 죽기를 원하는 것이냐라고. The old man, 그 노인은 held on tightly, 그치? 꽉 부여잡았대. To the side of the bed, 그 침대의 사이드를 끝을 꽉 부여잡았습니다. And 그리고 cried 소리 질렀습니다. As he stood up. 그지? 뭐뭐 하면서 되겠네. As는 뭐 하면서 그가 일어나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Every slow 모든 것이 slow, painful step 느리고 고통스러운 한 걸음 한 걸음, 모든 한 걸음 한 걸음이 주어짐. Hurt 아프게 했습니다. 그를 아프게 했습니다. 여기 지금 과거 동사이기 때문에 s 붙이면 안 돼. 당연히 every 뒤에 단수 명사긴 한데 과거 동사니까 그냥 hurt. 삼 단 변화 hurt, hurt, hurt 똑같지. But 그러나 그는 노력했습니다. To walk 건, 걷는 것을 노력했다. 걸으려고 노력했습니다. I could not help but 중요한 구문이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는 표현. 그지? Cannot help 뭐뭐 ing랑 똑같지. 누구? Cannot help 동사원형의 ing. 음, 이 과거니까 could not help 뭐뭐 ing도 되고 could not 여기서 뭘로? Help but 하고 동사 원형으로 쓰인 거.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는 carry him 그를 데리고 가지 않을 수가 없었다. To the car 자동차에. And we set off 출발하다지. Set off 출발했습니다. With auntie 고모와 함께 우리는 출발했습니다. We traveled all night. 우리는 이동했습니다. 밤새도록 이동했습니다. 대부분 in silence 침묵 속에서. 컴마 찍고 뭐뭐 ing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면 되겠네. 그리고 뭐뭐 했습니다 아니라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 들으면서 나니의 chanting in the darkness 어둠 속에서 할아버지의 그 나니 chanting을, 할아버지의 낭송 이거를 들으면서 뭐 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거의 침묵 속에서 밤 내내 달렸습니다. It was strange. 그것은 이상하지만 wonderful 경이로운 것이었다. To hear him. 그치? To부정사의 뭐야, 명사적용법으로 여기는 진주어지. 얘가 가주어 되겠고 그 그의 말을, 그의 낭송이겠지. 여기서는 his chanting이 him을 가리키는 게 되겠고 그의 낭송을 그의 낭송을 듣는 것은 was strange but wonderful. 이상하면서도 경이로운 것이었대. 때때로 he burst into 그는 뭐였습니다? Burst into a song. 갑작스럽게 뭐뭐하다. 그지? 폭발하다 이런 뜻도 있고 갑작스럽게 쏟아내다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갑작스럽게 노래를 분출했습니다. 무슨 말이야? 갑자기 노래를 불렀습니다. That 어떤 노래? He had taught auntie. 그가 고모에게, 간접 목적어지. 고모에게 가르쳐줬던 노래지. 요거 관계 대명사야. 그지? 누구? 직접 목적어가 없잖아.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 되겠고 앞에 있는 a song이 그 직접 목적어가 되겠지. 선행사.
They 그들은 sang together 함께 노래 불렀습니다. 그리고 컴마 찍고 뭐뭐 ing 그리고 동사원형에 ing 했다. 그리고 lifting up their voices, 그치? 그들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되겠고 보내기 위해서 그 노래를 우리 send 목적어 그 다음에 ing 나오면 그치? 하나 적어놓자. send 목적어 동사원형의 ing 목적어가 ing 하도록 보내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야? 보내다. 보냈습니다. 보내기 위해서 그 노래가 뭐 하도록? 날아가도록. 뭐처럼 날아가도록? 새처럼 날아가도록. Through the sky. 그 하늘을 가로지르는 새처럼 날아가도록 그 노래를 보내기 위해서 그들의 목소리를 또 높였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고 여기는 부사적용법은 확실한데 목적이라도 해, 해도 되고 결과라고 봐도 무방하겠네. 그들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결과 그 어, 결과라면 좀 더 어색하다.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보는 게 낫겠네. 보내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정도까지 하고 본문 사 번으로 가보자.